여보세요? 왜? 그 뭐지? 응? 아빠가 응. 할머니 댁에서 받아먹고 있다고 해가지고 응. 우리 조원동 올리브영에서 만나실래요? 어? 조원동 올리브영에서 만나실래요? 조원동 올리브영? 응. 거기서? 응. 거기서 사? 응. 아, 알겠어. 어, thank you. 응.
다녀오겠습니다. 바이바이. 야. 어? 마스크 안 썼어. <laughs> 마스크 안 썼어. 난 바보야.
아. <laughs> 어, 떡볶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양미안의 시기야. 하셨군요.
아, 뭐래? 나 이거? 아, 맞아. 안 추워?
안 추워.
다행이다. 오늘 그렇게 안 추워.
할머니한테도 그 소리 들었어. 이? 춥게 왜 이러고 왔어?
<laughs> 왜 치마를 입고 오고 난리야?
응. 그러니까 나 나갈 때도 그 소리 들었어? 할머니 바지 입고 나갈래?
<laughs> 아, 따뜻하겠다. <laughs>
뭐야?
짜란.
이거 뭔데?
이거 사촌 동생이 준 거.
<laughs> 있어.
올리브영.
올리브영.
나 뒷모습만 찍어.
응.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매장 내 테스터 사용 시 유의사항 안내드립니다.
아, 여기 아닌데?
모든 테스터 사용 시 마스크 착용 필수입니다.
뭐 하는 걸까요?
아, 아니.
기초 제품은 테스터를 얼굴에 직접
내가 자는데. 저희 올리브영도 주기적인 테스터 청결 작업을 진행하여 이거. 근데 어차피 블럭 처리될 거예요. 뭐해? 상표. 응. 감사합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매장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십시오. 마스크 얘는 고르라고.
전 아이섀도우 보러 갔어요.
께서는 즉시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고 마스크가 없는 고객님들께서는 매장 내 판매 중인 마스크를 구매 후 착용하여 주시거나 직원의 안내에 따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뭐야?
뭘 바른 거야, 너?
수디?
고객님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결제와 쇼핑 시 최소 1m의 안전거리를 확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섀도우가 음영 말고 색깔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즐거운 쇼핑.
좀 톤 다운된 게 좀 낫더라고요. 그 사이에 하나 더 담았군요.
감사합니다. 이제 홈플러스를 가서 뭐해? 아, 아트박스부터?
가서 아트박스 갈 거 더 살 거 있어요.
예.
적어왔어요.
저거. 오. 짜잔. 오.
빈티지한 스티커만 사면 돼요.
그거 샀어? 레고 같은 거?
응. 만들고 있어. 하나 헤어샵 만들었고 사진 줄게.
응. 그래?
만들었고 그 별빛 공원은 만들고 있어.
아, 와서 산 거야, 여기?
응.
어때? 만들기 쉬워?
더럽게 어려워.
아, 어려워.
별빛 공원 만들다가 혈압 올라가지고 때려치고 지금 쉬고 있어.
작아서. 홈플러스. 어?
방역수칙을 잘 지키고 스티커를 사러 왔습니다.
예. 오!
마테도 사야 돼서
사고 싶다.
응, 아니야.
아, 사고 싶다.
마테도 사야 돼서 마테도 먼저 볼 거예요. 마테 이런 거 괜찮은 거 같아.
사고 싶다.
<laughs>
<laughs>
이렇게 무늬가 있으면 이거 꾸밀 때 되게 불편하더라고. 왜냐면 그것 때문에 신경을 써줘야 돼서 별로야.
야, 개구리 귀엽다.
그래서
개구리가 아니구나. <laughs> 토끼인가?
이런 것도 괜찮다.
아, 글씨?
이런 거 하나를 사게 했답니다. 체크무늬 별로예요.
오케이. 야, 보라 체크 예쁜데?
아니야.
오케이.
아까 그거 집었었어. 저 뭐지?
별로야.
My heart, I'm so happy to be with you.
별로야.
염장을 지르는 것 같아서 별로인 것인가?
그냥 <laughs> 별로야.
이런 것도 괜찮다. 이런 거.
오, 예쁘다.
그치?
저기 옆에 고양이.
<laughs> 마테는 2개 살 거요.
오케이.
가요.
여기에 빈티지 스티커 이렇게. 근데 여기 본보야지가 있었는데 다 팔렸어요.
크다. 너가 사고 싶었던 거야?
어. 근데 이것도 괜찮아서 이거를 살 거예요. 근데 더럽게 비싸요.
나쁘지 않아. 아우.
얘보다 엄청 비싸죠?
그러네. 야, 얘도 귀여운데?
근데 빈티지한 걸 좀 사고 싶어.
얘도 빈티지하잖아.
뭐?
얘도 레트로?
이런 거 있어.
아, 그래?
비싼데?
그럼 더 봐.
그래? 요즘 다이어리 꾸미는 거에 맛들려서. 여태까지 했고요. 내가 그때 산 거 보여줄게.
응.
그때
애가 혼자 심심해서 샀어요.
이거랑
예쁘다.
그다음에 레고는 이거 샀어.
응. 귀엽다. 야, 이쁜데?
이거 만드는데 뒤지는 줄 알았어요.
나도. 야, 이게 더 힘들다며.
어.
나도 하나 살까? 아니야.
예뻐?
안 할래.
이거 전구 설치하는 거서부터 킹 받아요.
<laughs>
<laughs>
좋은데?
이런 거 맞아? 아, 너무 좋아. 일단 이거 먼저 살게. 그래. 야, 여기 이런 거 있네. 아이스크림, 야, 감성 소스 있다. 오, 예쁘다. 어, 이거 예쁘다. 보라. 약간 그런 것도 있어서. 아니야, 진짜. 아, 포토카드. 괜찮아, 이제 나 카드 너무 너무 없어서 방치하고.
1,400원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고!
이거를
이제 홈플러스 탐방.
저 치마 입었어요.
<laughs> 그 왜 보여주는? 짠.
망고가 준 거.
친구가 준 거.
망고.
음식! 여기
왜 음식이 있어요?
할 게 있어서.
왜 화장품도 있어.
못된 고양이구나.
나 성인 되자마자 귀 뚫을 거야.
응. <laughs> 어, 저기, 봐봐.
마네킹.
아, 무서워. 아니.
귀 뚫는 것도 브이로그 찍어볼게요.
좋아, 좋아. 성인이요?
네.
2년 뒤요?
네.
예? <laughs> 내가 이쪽에서 샀었다. 짜란! 베이킹 재료? 케이크 포장지가 필요한데? 저거?
이거 쿠키 박스인데?
아, 근데 여기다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조각은?
그치? 근데 좀 널널한 게 낫지 않을까?
근데 그게 어디 파는지 몰라.
일단 다이소도 가봐야겠는데? 다이소도 가보도록 하고요. 너는 준비물을 사세요.
응.
나 이렇게
레몬 사야 되는데?
과일.
응. 버터도 사야 되는데? <laughs> 살 게 많네?
왜 치즈 버터 있는데?
내가 쓰는 버터.
여기 버터 파는 데인데?
생크림도 사야 되는데 나중에 사야지, 생크림.
여기 버터 파는 데야.
응.
벌써 초콜릿만 3개예요. 당뇨병 걸릴 일 있나 봐요.
아니야.
<laughs>
버터. 무향 버터. 내가 쓰는 건 이거 홍버터거든? 큰 거?
응.
없어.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
응.
<laughs> 꺼꺼. 4층에 레고 있어요.
그 왜 말해?
저 레고 엄청 좋아해요. I like Lego.
네, 바꿔도 못 찍어요. 이거. 야, 빨리 치해. 응, 빨간색 있어, 안 돼. 이거. 오케이.
요즘에 꽂는 거보다 긁는 게 잘 돼.
영수증이 거꾸로 돼서 나와요.
나와. 짠.
담으세요.
네. 가방이 터질 것 같아요.
4층 갈 거예요.
응.
다이소다.
여기 다이소 있네?
여기 아니지?
여기 아니에요.
한층 더요?
아니요, 아래층이에요.
4층까지밖에 없네?
와, 옷이다. 그냥 몇 번 다니면 피곤해요. 아니야. 아니, 크다.
애인이랑 비계전을 먹고 있어요.
진짜? 예. 없네.
없네요.
슬프구만. 야, 포토다. 우리 사진 찍을래?
그래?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옛날 거다. 우리 동네 가서 찍을까?
그래?
<laughs> 아, 뭐야. 놀래라. 그래서 물이 나와.
아, 이거 재밌어.
아, 놀래라.
이거 재밌어. 여기 X, Y, Z가 없네?
떠버. 브레드 이발소.
토봇이 X, Y, Z에다가 타이탄에다가 트라이탄에다가 W도 있고
와우. 우와, 마크.
R도 있어요. R은 소방차예요.
레고다. <gasps> 진짜 커.
이거를 만들고 싶었는데
비싸. 어우.
<laughs> 좀 큰 거는 다 이렇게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응, 아니야 했어요.
뭐 하나.
여기에
엔칸토 봤는데 재밌더라.
어디 가세요?
야, 미미가 나보다 잘 살아.
야, 미미 6만 원.
아, 뽀로로다.
<laughs> 미미 집이 좋아졌댔어.
응. 그니까. 할 게 없어서
카페 가요.
나가. <laughs>
여기서 나가서 카페 갈 거예요.
예.
카페 어디 갈지도 정하지도 못했어.
맞아.
스벅 가지 않을까요? 못 가요.
나 봐요. 길 건너면 바로.
여러분 있어.
자바칩?
이건 딸기.
자바칩 화이트 초콜릿 모카도 있고 자바칩도 있어.
딸기 delight 요거트 맛있겠다.
그거 먹어.
그럴까?
이거 Korea only네.
오, 그럼 저거 먹어야지. 딸기 delight 요거트.
저는 자바칩 카푸치노를 먹을 거예요.
오케이.
근데 케이크 먹을 거예요?
케이크 먹자.
먹을 거면 쫄로 가보자.
응. 클라우드 치즈케이크?
응.
이거 드리고.